인챈트는 뭔가요? 인챈트는 아, 얘네 <laughs> 야, 이 중에 쓸만한 거 있어? 자, 제가 읽어볼게요. 1번 유니온, 2번 야만인, 3번 작은. 야, 아니야, 이거 버리면 손해야. 야, 버리면 손해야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런 것까지 알뜰살뜰 챙기는 게 진정한 그거다. 이런 티끌들이 모여가지고 그거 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안 쓰는 인챈트 어떻게 버려야 되나? 정답입니다. 태워서 버려야 돼요. 그냥 버리면은 어? 야, 뭐야? 그냥 버리면 진짜 그냥 말 그대로 빵원이야. 근데 태우면은 마법가루가 한 경매장에서 3, 4천원 정도에 거래가 되기 때문에 버리면 안 돼요. 자, 들어갑니다. 유니온 버려요. 야, 소각 위탁을 해야 돼? 일반 소각을 해야 돼? 일반? 아, 고맙습니다. 자, 태워가지고 소각 경험치 63,000. 이게 적냐고. 많잖아. 골드 764. 이런 거 무시 못한다고요. 일반 소각. 연금술사는 G9 인첸이라고? 야, 루비 뭐야? 야, 루비 뭐야? 4cm 봐봐. 야, 버리면 큰일 날 뻔했잖아. 내가 안 버린다 그랬잖아. 내가 태운다 그랬잖아. 혹시나 와, 아쿠아마린 뭐냐고. 7cm 봐봐. 제가 뭐라 그랬어요. 이거 태우라 그랬잖아요. 와, 루비 또 나와서 8cm야. 이번엔 미쳤다 그냥.